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민주당 경선이 시작되고 어쨌든 충청도하고 경상도에서는 뭐 예상했던 대로 그 이재명이 압도적인 차이로 지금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재명 어쨌든 후보가 그렇게 될 거라고 다들 예상하고 있죠. 근데 그 과정에서 보면은 이제 이재명 대표는 지금 여유가 있다 보니까 어쨌든 중도적 이슈를 선전하려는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중도적 이슈를 선점한 것 중 지금 저번 주에 나왔던 이야기 중 가장 주목받은 게 세종시 이전에 관해서죠. 어쨌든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단계론적 그 대통령 집무실 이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용산 집무실 이용하고 그 다음에 청와대 갔다가 최종적으로는 세종시로 대통령 집무실을 다 이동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다른 주자들이 솔직하게 공격하기 힘듭니다. 그 이제 국힘 쪽에서는 이제 청와대로 가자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아니 여기 주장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다 청와대로 가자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근데 여기 이게 보면 이제 기존적으로 이슈를 선점하기 때문에 중요한 점이 이제 충청도에 대한 그 뭔가 이렇게 충청도의 민심을 뭐 얻을 수 있죠. 충청도를 얻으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유리한 고지를 잡을 수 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자, 대통령실 같은 경우는 지금 어쨌든 윤석열이 기본적으로 이제 어쨌든 청와대에서 나왔습니다. 청와대에 나오다 보니까 청와대에 좀 고수해야 된다. 아니면 서울에 대통령 집무실이 있어야 된다고 주장한 쪽에서는 상당히 힘이 빠졌습니다. 왜냐하면은 즉 용산 이전을 하면서 엄청나게 말이 많았고 트러블이 생겼거든요. 그럼 용산 말고 어디를 가야 되냐 또 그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왔고요. 근데 지금 거기에서는 솔직히 청와대에 나오고 용산도 문제가 있다고 하는 거는 대부분의 이제 국민들이 인정을 한 겁니다. 용산에 대통령 집무실이 있으면 안 되겠다는 건 대부분의 국민들이 인정을 한 겁니다. 그럼 어디로 가야 될 것이냐에 대해서 여러 가지 갑론을박이 있죠. 기존에는 청와대가 있었기 때문에 청와대를 계속 유지해야 된다는 측면이 있었지만은 청와대에 나와버렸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을 나올 수 있는 여건이 생긴 겁니다. 어쨌든 민주당 쪽에서는 세종시로 그 충청도로 이전하겠다, 행정수도를 만들겠다라는 공약을 발표하였으며 그게 상당히 현실성이 있고 사람들이 호응이 많을 것 같은 정책입니다. 이런 이슈를 선점하였기 때문에 조금 주목을 할 만하죠.
이제 국힘에서는 이에 대해 반대로 하든가 안 그러면 따라가든가 두 개 중 한 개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제 따로 가려면 이제 결론을 해요. 청와대로 다시 돌아가야 된다는 말은 이제 거기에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지 않습니까? 청와대도 지금 문제점이 많다는 거예요. 솔직히 전체적인 리모델링이 필요하다는 게 인식입니다. 어쨌든 그런 중도적 이슈를 이재명 후보가 선점을 하였기 때문에 유리하죠. 지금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든 중도로 가자. 지금 진보 쪽 표는 모을 만큼 모았다. 최대한 중도로 가서 외연 확장을 해야 된다는 게 기본적인 요건입니다. 이런 기본 요건을 유지하면서 외연 확장을 하면 압도적인 힘으로 이번 선거에 이겨야 한다. 이게 생각이죠. 근데 그게 사실적으로 지금 먹히고 있습니다. 왜 기본 지금까지 이재명에 반대되는 주장은 이제 이재명은 너무 진보적 가치를 가지고 있다. 복지 정책에 너무 우선을 한다. 무상 지원을 우선을 한다는 게 이재명의 뭐 여러 가지 정책적으로 문제점을 제기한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런 이야기를 전혀 지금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보적 색채를 가진 복지 정책이나 지원 정책을 최대한 이야기를 안 하면서 중도적 이슈를 잡아가려는 게 지금 전략인 거죠. 지금 경상북도하고 춘천 쪽에 이루어진 경선에서 나온 정책에서는 이런 경향이 많이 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런 중도적 색채를 보여주면 보여줄수록 어떻게 되냐 하면은 사람들이 이재명이 이제 아, 저 사람 중도를 추구하는구나 이렇게 인식할 겁니다. 일단 반대쪽에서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계속 공격을 하더라도 그렇게 인식이 될 거예요. 지금 윤석열 정부 조금 자유주의를 추구했죠. 자유주의 경제를 추구하고 이제 감세 정책을 <laughs> 추구했습니다. 근데 이 감세 정책 통해서 지금 성과를 낸 게 안 보여요. 뭐 국제 정세가 어렵다느니 뭐 어떻게 간에 해도 일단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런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솔직히 지금 이제 보수 쪽에서도 경제 정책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이야기를 하고 뭔가 이제 개발 정책 같은 것도 제시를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보수 쪽에서는 그게 전혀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이게 문제예요. 보수 쪽에서는 지금 경제 정책에 대해서 전혀 준비가 안 돼 있는 형편입니다.
이게 조금 어떻게 보면은 정책적 준비가 안 돼 있다는 거는 상당히 약점입니다. 기존의 윤석열 같은 경우에는 자기 개인 취향도 있지만 국민의힘에서 어느 정도 싱크탱크가 있습니다. 지금 솔직히 박근혜 이후로 싱크탱크가 많이 무너졌다고 하지만 없진 않아요. 근데 그거를 민주당에서는 오히려 싱크탱크가 더 공고해지고 계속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건 좀 알아야죠. 어쨌든 그런 면에서 중도적 이슈를 선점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건, 그리고 지지율이 지금 계속 제일 높다는 거는 솔직히 지금 선거가 조금 너무 쉽게 끝나지 않을까라는 의문이 들게 만드는 것도, 그런 생각을 들게 만드는 것도 있습니다. 저는 그래도 뭐 선거는 때 가면 조금 박빙이 될 것 같기도 하지만은 뭐 지금 구도는, 지금 뭐 지지율이나 그런 구도를 보면은 민주당에서 이재명 후보가 제일 유리합니다. 그리고 지금 최대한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안전한 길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모험을 할 필요 없고 최대한 안전하게 확실한 압도적인 힘으로 선거를 이기겠다. 이게 전략입니다. 어쨌든 잘 될지 모르겠죠. 이상입니다.